보신 분들도 있고요. 아니, 심지어 더 무서웠던 건 뭐였냐면 제가 그 활동하는 그 영어 강사 오픈 채팅 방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그 저기 어떤 강사분께서 그 유튜브를 그냥 찾았어요. 내가 알려주질 않았는데 이걸 찾았어. 찾아갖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몇몇 사람들이 알게 된 거야. 그래서 와, 이 사람들이 진짜 악독하게 내 것만 골라와요. 그래갖고 막 이제 나한테 막 이제 카톡 보내.
지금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갖고 막 나한테 카톡 보내. "어, 쌤 오늘은 뭐 체크무늬 입었네요." 막 이러면서.
오늘은 빨간 드레스 입으셨네요.
그래서 이제 사실 그 선생님들이 이제 저한테 이제 주신 말씀이 전에 만우절 때 그런 걸 이제 중등부나 초등부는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이제 만우절 때 뭐 이렇게 선생님들 뭐 재밌는 옷 입고 가고 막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해요. 초중등부에서는. 근데 뭐 당연히 우리 학원은 그딴 거 없고요. 근데 이제 그 저보고 이제 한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저보고 군복을 입고 가보면 어떠냐고. 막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굳이? <laughs> 굳이? 그리고 서영이는 예전에 나 군복 입고 온 거 봤던 거 같은데 아닌가? 본 적 없냐? 아닌가?
뭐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예, 아무튼 예, 저 예비군 끝나고 온 적이 있어갖고 지금 코로나라서 지금 예비군을 안 하고 있는데 저 아마 코로나 끝나면 예비군 가야 되거든요. 저 어느 날 군복 입고 올 수도 있습니다. 네, 미리 말씀드리면. 근데 군복까진 괜찮아. 어쨌든 남자 옷이잖아. 그거는 그 빨간 드레스는 네, 넘어가겠습니다.
남자의
하지만 여러분이 정성스럽게 준비해 오신다면은 제가 한번 걸치고 하겠습니다. 네.
빨간 정장.
네. 어차피 너네가 그 귀찮아고 그렇게 할 리가 없어. 그래서 내가 그러는 거야. 자, 볼게. 자, 아무튼간 땀사담놀이입니다.
갖고 와.
한국의 유랑 광대극이래요. 이 clown이라는 것 자체가 그 광대야, 광대. 그래서 이제 유랑하는 광대극 이렇게 되는 거죠. 보겠습니다. 아유, 첫 문장부터 더럽게 기네. 보자. In any Korean folk village, folk가 민속이야. 그래서 어떠한 한국 민속 마을에서도 if you are lucky, 너가 운이 좋으면 you can enjoy, 너는 즐길 수 있어. The cheerful and exciting sound를 굉장히 신나고 막 그런 이제 cheerful한 막 이제 신명나는 막 그런 것들, 쾌활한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다. Of traditional Korean musical instruments. 한국의 음악, 그러니까 악기, 전통 악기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건데요. Like gongs and drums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한국 전통 악기 이제 여기서는 이제 그 이 공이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은 그 징이에요. 땡 하는 거. 그걸 말하는 거고요. 이제 드럼은 이제 북이겠죠. 북. 예, 이런 거와 같은 악기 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 그게 연주가 된답니다. 앞에 나와 있는 징이나 드럼이 이제 연주가 되는 걸 거 아니야? 얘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PP형을 썼다. 어법 주의하고 가자.
자, 뭐에 의해서? By a group of professional entertainers. 그래서 전문 엔터테이너니까 뭐라고 해야 되냐? 연예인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간 그런 전문적인 연예인 집단에 의해서 연주되는 그런 징과 북과 같은 이 전통 한국 악기의 소리를 즐길 수 있답니다. 자, dressed in farmer's clothes래요. 근데 이제 그 복장이 이제 farmer's clothes니까 그 농부 복장? 아까 우리가 사진으로 봤던 그런 거죠. It is one of the parts of 남사당놀이. 그래서 이것은 남사당놀이의 한 일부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근데 운이 좋으면이래요. 운이 좋으면. 아까 전에 뭐야, 그 방금 전에 나왔던 거 있었잖아. 그 뭐였냐? 마리아치는 뭐 그냥 길 가다가 흔하게 볼 수 있다고 했는데 얘는 운이 좋아야 되네요. 그죠? 사실 제가 2주, 2주, 3주 전쯤에 저기를 갔다 왔거든요. 저기 어디야? 민속촌, 아, 민속촌인가 거기가? 그 용인에 있는 그 민속촌을 갔다 왔는데 사실 저는 이런 걸 좀 기대하고 갔거든요. 근데 저 좀 충격받은 게 민속촌 혹시 가보신 분 있어요? 없어요? 민속촌 가면요. 나 진짜 충격받았던 게 내가 민속촌을요. 아, 언제야? 그 옛날에 용인에 자연농원이라고 있었는데요. <laughs> 그 이제 에버랜드가 없었어요. 그때 당시. 그때가 나 한 7, 8살 때니까 90 한 4, 5년도 이때쯤이었는데 그때인가 내가 민속촌 한 번 가보 안 가봤거든요. 그 어렸을 때. 근데 와, 나 진짜 충격받은 게 민속촌 입구에서 딱 들어가서요. 오른쪽에 다리가 있어요. 그 다리를 건너면 뭐가 있는 줄 알아요? 놀이공원이 있어요. 나 진짜 충격받았어. 아니, 민속촌에 웬 놀이공원? 해서 들어가 봤거든요. 진짜 놀이공원이야. 진짜 놀이공원이야. 바이킹 있고, 그 일반적인 그 놀이공원이야. 아니, 너무 이게 좀 이상하게 보이는 거야. 이게 막 여기에는 저쪽 보면 막 기와집 있고 이런데 여기에 막 놀이공원 막 이런 거 돌아가고 있으니까. 그렇더라고. 근데 재밌게 놀았어요. 나중에 한번 가보세요. 기회 되면. 자, 어쨌든 남사당놀이는요. Meaning of male traveling clown theater를 의미한답니다. 즉 남성이 유랑하는 광대극 이런 뜻이래요. 이게 이제 남사당 놀이랍니다. 자, 이 남사당 놀이는 is a folk performance tradition 이랍니다. 민속 공연 전통이랍니다. Practiced by traveling entertainers. 아까 말했던 그런 유랑하는 연예인들에 의해서 실행되는 그런 전통이랍니다. 그러면은 역시나 또 공연 예술 또 특징이 나왔죠. It is not known exactly. 자, 그것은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답니다. when절 이하가요. 그럼 여기서 가주어 진주어네. 가주어 진주어가 우리 흔히 이제 to부정사나 that절을 많이 쓰잖아. 근데 지금 간접 의문문이 나왔어. 의문사의 주어 동사. 그래서 언제 얘가 뭐뭐 했는지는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다. 됐어? 가주어 진주어.
언제 남사당 그 연예인들과 그들의 공연이 came into being 시작되었는지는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답니다. 여기서 came into being이 왜 시작되다라고 해석이 됐냐면은 came 왔어, into 어디로 왔어? 존재하는 쪽으로 왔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직역을 하자면 존재하는 쪽으로 왔다라는 건 뭐야? 이게 시작되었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죠. 자, 이어서 보자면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동의한대 that절 이하를 It began late in the Joseon Dynasty. 이것이 조선시대 후기에 시작되었다는 것에 동의한답니다. 이 남사당 놀이가요. 자, 남사당 놀이는 is entertainment for the commoners. 일반적인 사람들, 즉 서민들, 평민들을 위한 그런 오락이라는 거죠. 그 외 사극 같은 데 보면은 저런 거 나오는 거 본 적 있지 않냐? 남사당 놀이? 왜 그런 거 있잖아. 그 저기 뭐야, 제가 이제 사극을 좋아해갖고요. 옛날에 그 허준, 아니 너무 옛날 건가? <laughs> 그 허준 같은 거 사극 보면은 뭐 이제 뭐 막 이제 막 보고가 올라와. 드디어 이 마을에 역병을 잡았습니다. 막 이러면서 나와. 그럼 이제 막 이제 떼댕땡 떼댕 떼댕 막 이러면서 이런 장면 나오거든요. 그게 이제 이거겠죠. 자, 그래서 it is comprised of. 자, be comprised of 하고 나왔는데 이거 우리 아까 나왔던 그 표현이랑 똑같다. 어떤 거냐? Be made up of. Be made up of. 그리고 아까 전에 또 썼었던 consist of. 또 똑같은 표현 나왔어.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 아까 전에는 이제 내가 그냥 동의어만 쓰고 넘어갔었는데 여러분이 지금 잘 보시면 알겠지만 be comprised of랑 be made up of는 둘 다 수동태로 나와 있는데 consist of는 그렇지 않다는 점. consist는 자동사야. 그래서 수동태가 안 된다. be consisted 아니야. 얘 자체가 구성되어 있다라는 뜻이니까 주의하고 전부 다 of로 끝난다는 걸 알면 좀 더 쉽게 외울 수 있겠지. 자, 그것은 여섯 개의 component 구성 요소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여섯 개가 이제 farmers music 이제 농악이고요. A mask dance 가면춤이고 그 다음에 tightrope walking이니까 이제 이게 아마 그 아까 말했던 그 외줄타기 그거이지 않을까요? 그리고 puppet play 꼭두각시놀이, acrobatic 곡예, 그리고 and plate spinning 접시 돌리기 이런 걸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뭐 뭐라고 해야 되냐? 그 서커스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 어렸을 때 이거 혹시 해보신 분 있어요? 이거 돌리는 거? 상어 돌리는 거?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이 예쁜 원으로 돌리는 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자, 아무튼 다음 내용. The show fascinates the audience. 그 공연은 관중들을 매료시킵니다. 뭘 가지고? Lively music, 생기 넘치는 음악, 그리고 cheerful dance, 흥겨운 춤, 이놈의 춤 또 나왔어. 자, delicate acrobatic performance, 섬세한 곡예 공연, 그리고 skillful, 뭔가 기술력이 넘치는 그런 puppet plays니까 또 이제 인형극이 되겠죠. 그리고 comic speeches, 뭔가 재미있는 그런 만담 뭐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뭐 이런 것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런 걸 가지고 관중들을 매료시킨답니다. This is why 또 나왔어. This is why, that is why. 한마디로 뭐라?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 그래서 남사당놀이가 여겨지는 거야. 얘들아, 아까 전에 우리가 이 시리즈 잠깐 봤었지. 이거 view, 뭐 consider, 뭐 count A as B 했었잖아. 근데 여기에서 딱 하나만, 딱 하나만. consider 있잖아. consider. Consider A as B를 하면 A를 B로 여기다잖아. 근데 얘는 as를 빼도 돼. 얘는 as를 빼도 돼. 알겠지? 그럼 우리가 수동태로 만들면은 A, be동사에 considered 그 다음에 as B를 써도 되고 걍 B를 써도 된다는 거야. 됐어? 여기에서는 걍 B가 나온 거야. 여기 앞에 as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됐어? 어. 여기 as 생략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생략돼 있다. 그래서 남사당놀이가 여겨지는 거야. 뭐로 여겨지냐? A fun and comprehensive form of entertainment. 그래서 재미있고 그리고 종합적인 오락의 형태로 여겨져 있다. 아, 여겨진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다양한 걸 많이 하잖아. 지금 벌써 뭐 한 대여섯 가지 나왔잖아. 그지? In addition to entertaining audiences. 자, 그래서 관중들을 즐겁게 하는 것 이외에도. 자, 얘도 별거 아닌데 entertaining ing 나온 거 어법 주의하자. In addition to, 이 to가 전치사야, 전치사. 그러니까 뒤에 동명사 쓴 거다. 관중들을 즐겁게 해주는 것 이외에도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 남사당놀이는 carried an important social message. 아, 중요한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했대요. 그러니까 단순히 뭔가 상대방으로 하여금 즐겁게만 하는 건 아니라는 거겠죠. 뭔가 이제 사회적 메시지도 있다랍니다. 이어서 한번 볼게요. 이 사회적 메시지가 근데 우리가 사실 좀 추측을 해보자면 아까 이 남사당놀이라는 게 평민을 위한 거라고 했잖아요. 일반적 사람들. 그러면은 뭔가 일반적인 이 평민들이 뭔가 좀 윗사람들한테 뭔가 전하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가 아닐까. 우리가 좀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볼 수 있겠죠. 내용을 한번 볼까요? The mask dance, 가면춤이랑 and puppet plays in particular. 이 인형극이 특히나 depicted 했어. 묘사했어. 뭐를? The difficult lives of ordinary people. 딱 나왔네. 일반인들의 힘든 삶을 묘사했다는 거야. 조선시대 동안에. 가면춤이랑 인형극이 바로 그 일반인들의 삶을, 이 힘든 삶을 묘사했다는 거겠죠. 이제 뭐 인형극이 뭐 아까 전에 봤던 뭐 카라큐즈 같은 형태는 아니겠죠. 이제 다른 형태일 텐데, 근데 어쨌든간 이제 이렇게 만들어갖고 하겠지, 여기서도 인형극을. 근데 이제 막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어떤 이제 아낙네가 나오면은 막 이제 막 뭐 낫질하고 호미질하고 막 이런 장면이 나오겠지 뭐. 그리고 이제 그 남정네가 나오면은 뭐 이제 뭐라고 하나, 막 이렇게 무슨 그 뭐라고 하지? 무슨 뭐 이렇게 뭐 짚신 같은 거 막 만든다거나 아니면 뭐 고기 같은 거 막 이렇게 한다거나 뭐 이런 거, 뭐 장사하는 거, 뭐 그런 것들을 이제 하는 거겠죠. 그냥 일반인들의 삶, 일반인들의 그냥 그 당시에 평범한 삶을 어떤 극의 형태로서 또는 마스크 댄스의 형태로서 표현을 했다라는 거겠죠. 이래서 중요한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through comic performances. 희극적 공연을 통해 그 엔터테이너들, 연예인들은요, raised issues. 그래서 이슈를, 여기서의 raise는 제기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문제를 제기했답니다. 어떤 거에 대해서냐? On behalf of ordinary people인데 on behalf of가 뭐뭐를 대신해서란 뜻이에요. 모의고사에서도 자주 나온 단어거든. 이것도 좀 알아주고. 그래서 평민들을 대신해서 그 엔터테이너들이, 그 공연자들이 문제를 제기했다는 거야. 그리고 try to realize, 깨달으려고 노력했대. 뭐를? The ideals of equality and freedom. 평등과 자유의 이상을 깨달으려고. 여기서 깨닫는다라기보다는 현실화하다, 그러니까 실현하다 쪽이 조금 더 맞겠네요. 실현하다. 그러니까 이제 real, 현실인 거죠. real화하는 거니까 실현하는 거겠죠. 현실화하다. 됐죠? 자, 이어서 representing the joyful excitement of the Korean people. 자, 한국 사람들의 그런 좀 막 이렇게 즐기는 그런 excitement, 막 이제 뭐 이렇게 뭐랄까 흥분? 이런 거를 대표하면서 남사당놀이는 keeps its tradition, 그것의 전통이 살아있는 상태로 유지를 하고 있답니다. 자, 별거 아닌데 여기도 어법 좀 주의하자. Alive. Alive는 항상 이제 잘 나오는 게 live랑 비교야. Live. Live가 아니야. live는 살다잖아. 살다 동사로서. 그거 말고 형용사로서 살아있는 이란 뜻이야. 라이브 콘서트, 라이브 쇼. 됐어? 이런 거 말하는 거야. 근데 live는요, 얘들아, 수식어 역할만 가능해. 수식어 역할만. 됐어? 라이브가 꾸며주는 역할만 가능한 거야. 거꾸로 alive는요, 보어 역할만 가능해. 보어 역할만. 됐어? Alive show라고 안 그러잖아, 우리가. Live show라고 하죠. 그러니까 alive는 수식의 역할이 안 된다. 그래서 여기다가 라이브 쓰면 땡이야. 알았지? 다시 한번. 남사당놀이는 그것의 전통이 살아있게 유지하고 있다랍니다. 뭘 통해서? The performances of professional entertainers. 그 전문 엔터테이너들의 공연을 통해서요. Across the country. 전국적으로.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지문 내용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다 했네요? 하다 보니까. 예.
자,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을 정리하는 문장도 없어요. 지금 보면은요. 본문 6번 해갖고 뭐 이렇듯이 전 세계에는 뭐 다양한 뭐 무슨 뭐 무형 문화유산이 있다 뭐 이러면서 정리하는 멘트가 보통 나오잖아. 근데 그것도 없어. 그냥 네 개인가 소개하고 끝이에요. 끝이야. 그러니까 더더더더욱 일치 쪽으로 낼 가능성이 높다. 즉 본문 5과를 니네가 학습할 때는 세부적인 내용 위주로 학습을 해야 된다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 너네 그 저기 뭐냐 그 통합교재 보면은요, 우리 자습서랑 이제 워크북 있는 통합교재 보면은 뒷부분에 all the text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grammar 파트 이제 본문 나오고 그 다음에 grammar 나오고 grammar 뒤에 all the text라고 있거든. 그 all the text 부분을 보면은요, 정리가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보시고 여러분이 좀 총정리를 하면은 더더욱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됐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숙제는 제가 이제 지난번에 월요일 날 말씀드렸던 게 이번 주 일요일 거까지 이제 숙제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금요일 거부터 해갖고 다음 주 한 금요일 정도 거까지 제가 이제 스케줄을 짜놨습니다. 또 그래서 그거를 또 새롭게 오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 이외에도 제가 이제 뭐 다음 시간 테스트라든가 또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들 하셨고 나연이는 잠깐만 남고 나머지들은 갔어요. 테스트 못 본 사람들은 A 자습실로. A 자습실.
감사합니다.
그냥 어딜 째려요.
감사. 감사.
안 돼요.
응? 다 했다며.
네.
다?
네.
다 했겠지 뭐 서연이는.
여기서
아, 싫어. 어, 고생.
끝나고 검사 받아야 돼요?
너네는 검사 받고 가세요.